<laughs> 아니 살려줘.
<laughs>
<unintelligible>
<laughs>
아, 행복해.
아니 안 살려?
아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
위로 가야 돼.
뭔가 좀 더 특별한 느낌이 들지?
음 잃었다 얻으니까 왠지 더 소중해.
그래, 사람은 없어봐야 소중한 거라고.
어, 저 강화, 강화 좀 하고 갈게요, 저.
로울이 왔니?
음, 왔어요, 왔어.
로울이 따라와.
나도 가는 중.
여기 밑에도 네스트 있어.
뭐야, 길 어디야 이거?
맛있다.
나 지금 총알이 아 있다.
아, 여길 잡으라고요?
음.
음, 다 왔네.
요거야 요거. 봐봐 보여? 뭐라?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이거 부시면 되는 거야. 빵! 됐어.
어디냐 너네?
레고.
여긴가?
어 걸로 올라와.
문이 잠겨있는데?
아 그 옆에 옆에 뒤쪽으로 해서 올라와야 돼.
<laughs> 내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.
아니. 아!
아아아.
야 아파.
저는 이제 안 아파요.
아프지 않아?
쉴드가 너무 많아서.
아 그러니까 그건 그렇지만.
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너무 아파 이건.
<laughs>
야, 잠깐만, 이거 불이 왜 안 꺼지냐?
너가 기름 부었잖아.
아 너 이거 휘발유지?
기름 부었으니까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휘발유예요, 이거?
야 퀘스트나 깨자 여기.
어. 잠깐만.
아, 지나가게 해줘.
이거 무기 좀 팔자.
나도 무기 다 팔아야 돼.
아니.
어 무기 팔고 싶은데 들어가질 못하는걸?
야, 잠깐만 이거
어. E가 안 눌러져.
어, 됐다.
오케이.
어마어마하네.
아니 이렇게 광역딜을 시전한다고?
내가 저걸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거늘.
눈에 보이는 건 그냥 싸그리 멸종시켰어.
맞아.
<laughs> 진짜 족간이다.
와, 아무것도 없다, 진짜. <laughs> 고요하다.
<laughs> 아 맛있는 거.
아, 여기 좀 있네.
어, 잠깐만.
맛있는 간식.
아, 아 별로 맛없네. 세 개밖에 안 나왔어.
아니 씨, 갇혔잖아.
쟤 데리고 오고 있는 거지?
갇혔잖아. 특별한 간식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같이 가자.
아, 저 데리고 오고 있어요, 제가. 야, 너 빨리 가고 있어.
야 많아, 많아, 많아.
어, 여기 엄청 많다. 잠깐만요.
나도 나도 데려가.
나 쉴드.
<laughs>
쉴드 진짜 개꿀 아니에요, 근데?
그니까.
어, 개 좋은 거 같아 이거.
진짜 너무 좋다.
걔가 골키퍼야?
네, 골키퍼.
걔 기술인 거야?
네, 이 전용 무-, 전용 아이템 같은 거예요.
와. 녀석.
아니.
<laughs>
녀석. 난
그리고 자기가 맞았어. <laughs> 너만 맞았어.
잠깐만, 야, 조심해.
아니야 내가 아 아.
아, 이 쓰레기들 진짜. 어떡하면 좋니?
비헤이지 돕기.
야, 이번엔 금방 꺼지냐 왜?
그거는 그냥 일반 그거라서?
응.
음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환희 형이죠 저거?
나
<laughs> 환희 형 길 못 찾았는데? 네, 거기 맞아요, 환희 형.
아니야, 잘 가고 있어.
거기서 위로. 예, 위로 쭉 오면 돼요, 그냥. 거기서 왼, 왼쪽, 왼쪽.
<laughs> 저기 애들을 따라가.
어, 잠깐만. 누구를 만난 거 보니까 잘못 온 거 같은데?
아니야. 나 길 아는데 잠깐 옆으로 샌 거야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왜 이래.
어?
<laughs> 우린 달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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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발탄 찾기.
아, 이거구나.
여기 있다. 찾았다.
오케이.
길치들이 가는 방향이 있나 봐.
밑에 평화롭게 있는 애들 보면 우리가 빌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.
그러니까. 얌전히 애들 막 담소 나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와서 총 쏘는 거 아니야?
너네 오고 있지?
음흠.
아니요?
응? 아니야?
응, 아닌데, 저희.
야!
길. 이거 봐봐요. 길 다르잖아요. <laughs>
그래서 결국에 내가 혼자 지키면서 가는 중. 싸우면서.
아, 그러네. 다르네.
아이 제기랄.
어? 갑자기 같이 있던 사람이 사라졌다.
제가 형 지키러 갈게요, 빠르게.
음. 아이, 좋아.
누가 여기다 지뢰 깔아놓고 갔냐?
누구 밟으라고.
<laughs> 이렇게 환희 형 맞추는 게 재밌지?
녀석.
<laughs>
녀석이. 아니, 눈사람한테 불을 던지는
<laughs>
자식이 말이야.
아야.
죽어라. 근데 왜 난 항상 맞추면 다른 사람이 맞냐?
여기
<laughs>
여기 갖다 놓으면 돼.
야.
<laughs> 겨우 왔어, 겨우.
죽어라 준비됐지?
이걸
지금이야!
왜 구루마 없이.
아, 내 말이.
아니 진짜 짜증나네.
음, 재밌다.
여기 보상상자.
음.
화끈한 모습을 보여줘야겠어. 아유.
이게 그러면 안 되는 게 서로 같이 있으면서 쏘니까 사방에다가.
그렇지.
그러면 진짜 답이 없어. 뭘 들고 가야 되는 거야, 저거.
제가 좀 들고 있어요.
표적지.
아니, 이런 거는 <laughs> 이런 거는 좀 어?
아니, 얼굴이 안 보여. 앞에 안 보여. 앞에, 앞에 보이지? 아니, 저, 저기요. 이거
<laughs>
어?
표적이 제가 아니에요. <laughs>
표적 몬스터다, 몬스터.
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 들고 있다고 표적이 아니라니까? <laughs>
<laughs>
어?
야!
심지어 거기에 맞 맞아.
뭐야, 방패잖아.
아, 화염병 없다.
아니, 들고 있다고 표적이 아니라니까.
아.
피가 달아요. 죄송한데. <laughs> 쉴드가 달아요, 쉴드가. 저기요. 저 지키라고 하는 거지, 저 죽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저 이거 지키라고 만든 거지 죽이라고 만든 게 아닌데.
아, 웃겨.
강하게, 강하게 키운다.
야, 완전 방탄이네.
진짜 웃겨.
저 표적 버려요. <laughs>
<laughs>
잠깐만, 이 물에다가 불 쏘면 불 꺼지나?
어디로 가야
아,
안 꺼지네.
되지?
그렇게 만들어놓지 않았. 어?
이쪽 아니야?
이렇게. 아,
내가 뚫어줬어.
거기 막혀요.
안 되네.
어. 아.
루다를 따라가면 길이 나와.
근데 왜 이렇게 바보 같냐?
<laughs>
<laughs> 웃는 것도.
여기야 위에.
여기로 오면 돼.
건물 안으로 들어와야 돼.
알려주세요.
여기 여기 위에 위에 위에.
어디야?
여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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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올라가, 올라가. <laughs> 환이 진짜 웃기네. <laughs> 자신만만하게 가.
아니 열이 열이구성이야? 왜 계속 돌고 있어.
아, 개웃기네.
나도 길치예요 사실. 아, 아니 이게 표정이 이게.
그 그 그 그
<laughs>
아 눈 다닌 사람이랑 능력이 비슷하네.
무르님?
아니, 이게 여기에 맞아. 이 표적에 맞아.
그 아니 무르님?
<laughs> 어?
그 아아. 오 땡크.
나이스 탱크 잘, 탱크 발동.
아 쉴드 단다고. <laughs>
어, 쏜다 쏜다 쏜다.
<laughs>
아니, 몬스터는 없고 우리끼리 싸우냐고. <laughs> 몬스터 왜 없어? <laughs>
아. 다 죽어버렸어.
여기 이제 하베스터예요.
이제 보스야.
음.
음.
예.
아, 그러네. 보스하고 가, 자면 되겠다, 야. 열두 시 반이야?
어, 바주카포다.
어 어디?
너무 너무 아쉽다.
나 나 좀 주면 안 될까?
<laughs>
아 나 한 번도 주워 본 적이 없어.
개맛 야 개맛있다.
그거 비싼 거냐?
이거 백팔 원인가?
믿을 수가 있어야지.
당장은 아닌데 애가 움직여.
아 무슨 그거 같네 완전히.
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애들이 오는 거를 좀 많이 막아서 편해.
이거 개 개틀린 거는 뒤쪽 보면서 하는 게 더 좋더라.
음.
어차피 얘네 공격 안 해 가지고 앞뒤로 해 놓는 게 좋을 듯.
야 진짜 흉악하다.
이 정도면 몬스터한테 약간 미안할 지경인 거지.
이게 무슨 짓이냐? <laughs> 인간이 왜 지구를 지배했는지 알 것 같아.
<laughs>
아 진짜 흉악한 새끼들. <laughs> 자비가 없어.
<laughs>
어 뭐야 쳤다.
자.
너무 괜찮 괜찮겠지?
설치 잘 설치 다 안 했는데.
어. 나 조용히 깔고 있을게, 여기저기.
나도 깔면서 때리고 있는 중.
응.
잘못 눌렀어.
잡목 처리.
알았어.
버퍼 잡, 버퍼 자를게요. 이거 저, 저 맞으면 안 돼, 포탈.
아, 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저 진짜 아파요, 저거 맞으면.
어.
와 야 저거 미쳤다. 그냥 한 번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맞으면?
밑에 밑에 조심.
음, 레이저, 레이저.
저 맞으면 진짜 바로 죽어요.
원래 피하기 쉬운 게 맞으면은 바로 가더라고.
뭐 거야?
또 뭐 하려나 보다. 아니. <laughs> 아, 레이저 아파. 레이저 아파. 아.
레이저 없다면서 왜 계속 레이저를 따라가는데.
아아 피하느라.
아, 피하는 거야? 세상에.
피하, 피하고 있었는데 레이저가 날 따라오지 뭐야.
다음은 또 뭐 준비한다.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.
음.
예. 아, 이 상황 레이저 너무 떨어지네.
아, 아파.
총알 먹고 올게요, 저.
음.
어우, 야, 큰일 날 뻔했다.
토이탄 같은 거 안에다가 깔아두면은 자동으로 딜 들어가긴 해.
아. 음.
화염병 같은 거.
좋겠다.
레이저도 막냐, 이거?
레이저도 막아요.
이것도?
네.
이걸 막는다고? 아, 이건 안, 이건 못 막네.
아, 그거 먹을까? 레이저를 막아요.
어어.
너무 사기인데?
어, 개사기인데, 이거?
걸렸어. 아. 아. 아니 저 중간에 있는 저 벽이 헬이다.
야, 이거 진짜 좋다, 이거.
나?
아.
봐봐, 여기 있잖아.
아니.
나 지금 범위 밖에 있었잖아. 맞았다니까, 이게?
야, 저, 야, 저 시체 뭐냐?
폭탄은 막고.
이상하네.
<laughs>
아.
아, 이거 범위 밖에 있었는데 맞았어. 이거 표시된 범위보다 넓다, 이게.
아, 맛있다. 뭐가 잔뜩 나오네.
세레머니 한번 해야지. 세레머니.
<laughs> 너무 소소한 거 아니야? <laughs>
여기 있으면 무적입니다.
어. 야, 괜찮은데?
<laughs>
<laughs>
쿨 타임이 길지가 않네, 그렇게?
음.
이게 우리가 처음 할 땐 되게 길었거든?
맞아요.
음.
이제는 다 할 줄 아니까.
이거 우리 이거 진짜 며칠 했어.
<laughs>
아니 근데 여기는 탄약이 없어. 폭발형 탄약이 없어.
그러니까 나 스페셜 탄약 있어야 되는데.
야, 다 죽자.
아니, 왜? 아니, 아니? <laughs> 아니, 이걸, 이거를,
<laughs>
아, 진짜.
이걸 여기로 간다고?
야, <laughs> 얘네랑 싸워. 나랑 싸우지 말고.
아싸, 돈이다.
어, 그냥 악마와 계약을 해버리네.
<laughs>
그 틈을 타서? <laughs>
야, 난 그거 피하면 그만이야. <laughs> 응, 한 대도 안 맞았쥬?
아, 안 맞았어?
야, 여기 있네, 폭발 성탄약.
그걸 내가 먹고 지금 너한테 쏟아부은 건데 안 맞아?
아, 난 다 피했지.
어떻게 피해? 이게 스플 댐이잖아.
벽에만 안 붙어있으면 되잖아, 거의.
아, 그래?
따져보면. 그러면은 그 벽에서 한 번씩 대시를 해주면 돼.
음.
진짜 안 되겠다. 저, 저도 있거든요, 이거. <laughs>
아니, 야, 뭐야. 이-
아, 이거 무기상인 없나?
아, 형이구나, 형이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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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 정신없어. <laughs> 아 몬스터 불쌍해.
무기상인 없냐?
<laughs> 몬스터도 생명이잖아요.
이럴 수가.
너
죽일 수 있어.
바퀴벌레 알 터지는 거.
죽일 수 있어.
바퀴벌레랑 할래?
내가 세상에 빛을 못 본 아이들을 그냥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야? 이거
죽일 수 있어. 제발. 나도 죽이고 싶다. <laughs>
<laughs>
갔다.
한 번만. 아, 한 번만. 나이스!
야, 누가 한 명이 죽었는데?
<laughs>
아, 드디어 죽였다. 아.
이건 <laughs> 아니 살려줘.
<laughs>
<unintelligible>
<laughs>
아, 행복해.
아니 안 살려?
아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냥 죽였어.
아니. <laughs>
아, 복수 달다.
아니.
<laughs>
<laughs> 아 왜 분하지? <laughs> 아우 분해.
아, 너무 달다, 복수. 이거야. 아니. <laughs>